자, 오늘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연탄은 우리 허리가 아플 거 아니에요? 국민체조하고 어, 연탄 내려갈 전체. 연풍리 파주읍이 상대적으로 덜 발전돼 있어요. 그리고 어, 취약계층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분들에게 사랑의 따뜻한 어, 겨울을 날 수 있을까, 그러니까 행복을 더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어, 같이 할 수 있는, 더불어서 할 수 있는 어, 희망을 주기 위해서 행사하게 되었고요.
이게 좋지.
저 삼백 장 받으면 어느 며칠 정도 쓸까요, 저게?
앉아봐 주지.
한 달 반 정도?
네.
봉사활동을 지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훈훈한 이웃 사랑이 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획은 이제 파주시를 뛰어넘어서 경기도와 대한민국의 수요자 중심의 사회복지 실천 체계를 전달하는 샘플이 되고 싶습니다. 어, 공급자가 아닌 수요자 중심의 정말로 장애인들이 필요하고 사회적 약자들이 필요한 실질적인 정책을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고 싶습니다.